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블랙프라이데이 당일날입니다. pre 블랙프라이데이 세일과 비교해서 당일은 또 세일을 얼마나 할지 같이 구경해봐요. 이전에 십일월부터 시작된 presale 가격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상단에 링크 걸어둘 테니 이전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영상 끝부분에는 베스트바이에서 TV 같은 다른 가전제품들 가격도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그럼 쇼핑하러 갑시다!
와, 확실히 사람이 진짜 많네요. 대체로 써도 되겠는데? 편할 것 같아요. 음, 삼십팔 불. 예쁘다.
단단한 것 같은데 이게 원래 가격이 사십 불.
직원 없어? 저기 있다. 직원한테 물어봐. 이거 예쁘다. 이거 귀엽지 않아? 진짜 가볍고 편해서 남편이 진짜 좋아해요. 백육십 불. 오십 퍼센트 off. 줄이 왜 이렇게 길어? 인터넷에서 팔십구 불인데 어.
구십 불이지, 구십 불. 구십 불인데 여기선 육십 불.
육십 불?
어.
아울렛이 근데 그러면 싸네?
어, 근데 이거는 거기는 exclude인데 여기는 레스토랑도 있어.
어, Thank you. 귀여워. 뭐였을까? 없어졌어. 지난번에 삼백 불이었는데 지금 음, 구십 불 더 세일하고 있어요.
구십 불 더 세일해.
이것도 지난번에 봤던 그거 라인 같은데? 차라리 이런 거.
백구십팔 불 칠십. 이것도 예쁘다. 이거 지난번에 본 거다. 어떤 게 나을까요?
오십 퍼센트였지.
지난번에 오십이었어.
그래?
어, 지난번에 오십이었는데 육십 퍼센트 한다.
에헤.
예쁘다. 예쁘긴 한데 저 이 줄을 다 기다려서 살 만큼은 아닌 것 같아. 계산 줄이 어마무시하네요.
그 사십 분.
보이지가 않아. 그냥 오십 퍼센트? 완전 엉망이 된 진열대. 지난번 거랑 비슷하네요. 이것도 지난번에 봤던 거 있고 대체적으로 물건은 다 지난번에 왔던 거랑 비슷한데 entire store가 일단 오십 퍼센트 off니까 아무래도 세일이 조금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물건들은 다 그때 봤던 것들 거의 그대로 있어요. 저 지난번에 New Arrival이라고 둘 다 줄이에요. 줄이 너무 길어요. 이렇게 역할을 나누지 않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 볼 것 같아요. 사십오 불, 삼십사 불 구구. 기모. 스포츠 브라는 싹 다 없어졌어요. 신발도 여전히 additional, 아, 신발로 저번에 하던 세일은 끝났네요. 지난번에 봤던 그거 같은데 지금 이게 육십사 불 구구예요.
나 걷는다.
응. 소박하게 샀습니다. Let's go! 어, 힘들어. 저 사람 티비 두 개나 샀어. 와. 티비 득템하셨어.
칠백이십 불.
노트북이야? 에이치피 노트북?
아, 진짜 뭘 사야 될 것 같은 심, 심리가 작용을 하네.
어. 모니터가 세일을, 마- 모니터도 되게 많이 나와 있다.
이십오 인치 삼백 불입니다.
오십 불 할인. 근데 이건, 이건 세일 안 하네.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 블랙프라이데이 쇼핑을 마쳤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느낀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확실히 블랙프라이데이 당일날이 deal도 더 많고 물건도 더 많았어요. 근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나이키같이 pre-sale 때 오히려 더 저렴했던 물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가 딱 쇼핑하기 좋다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베스트바이에서도 당일날 TV 모델이 더 다양하게 deal이 많았고, 어, 총괄적으로 블랙프라이데이 당일날이 세일폭이 큰 건 맞는 것 같아요. 다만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딜 가도 다 줄이더라고요. 심지어 계산하는 것도 이십 분씩 기다려야 되니까 하, 진이 너무 빠져가지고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저희 부부는 아마 아울렛 쇼핑을 가지 않지 않을까 싶어요. 어, 아무튼 이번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사이버먼데이 영상도 저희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과 함께 영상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 <laughs>